원목사와 성경읽기 이사야 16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16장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 16장은 모압이 통곡하고 근심하리라. 넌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들이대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어다. 모압의 딸들은 아르논 나루에서 떠다닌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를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들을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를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한 자 앞에서 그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한 자가 망하였고 멸절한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자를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할 것이라. 여러분, 이 이사야 16장 다시 한번 모압이 통곡하고 근심하리라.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모압이란 나라를 다시 한번 볼까요? 기억하십시오. 지도를 보니까 유다 나라가 여기 있으면 왼쪽 서안 쪽에는 블레셋, 그리고 오른쪽에 염해, 사해바다 너머에는 모압. 이 모압을 지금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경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좀 볼 때마다 이 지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자, 이 16장은 어떤 부분인가? 모압을 향한 경고이지만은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구원은 다윗의 왕조, 다윗의 후손 시온으로부터 이루어진다는 것을 하나님이 놀랍게 약속하는 비밀의 말씀이 또 이 16장에 숨어있는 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모압이여 통곡하고 근심하리라. 넌 이 땅의 통치자에게 어린 양을 드리되 셀라에서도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낼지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모압의 딸들은 어떤 모습인가? 여러분, 떠다니는 새와 흩어진 새새끼 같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할 때 그 심판하는 백성들의 안타까운 모습은 떠다니는 새뿐이라 보금자리에서 흩어져 버린 새새끼 같은 느낌들. 참 안전한 곳이 있습니까? 쉴 곳이 있습니까? 안락한 곳이 있습니까? 얼마큼 마음이 삭막하고 황폐하며 떠돌아 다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자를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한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한 자 망하고 멸절한 자는 그 적고 압제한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할 것이며. 여러분, 하나님은 모압을 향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너 피난처가 되었으면 좋겠다. 어렵고 힘든 곳에 피난처가 됐으면 좋겠다. 근데 사실 이 모압은 어떤 의미에서는 유다 옆에 있으면서 그래도 한 역사로 보면 한 뿌리, 조상의 한 뿌리잖아요. 그러면 그 한 뿌리 나오는 그들이 서로 좀 어떤 그늘 되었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그렇게 되지 못하는 안타까움. 그래서 모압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 장막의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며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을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하게 행할 것이다. 모압은 심판받지만 하나님, 다윗의 나라, 시온의 나라, 이 놀라운 다윗 장막에 앉은 이 나라는 영원히 견고하게 굳세게 설 것이고 충실함과 정의와 공의가 신속히 행해진 나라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모압은 왜 심판받을 수밖에 없을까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드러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다. 그러므로 모압이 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르앗의 건포도 떡을 위하여 그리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헤스본의 밭과 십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음이라. 저는 그 가지가 야셀에 비쳐 광야에 이르고 그 속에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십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헤스본이요 엘르알레리요 내 눈물로 너를 적시리니 넌 여름실과 내 동정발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음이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짐을 떠났고 포도원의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바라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괴로워하도다. 모압이 그 산당에서 평안으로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 기도할 자도 소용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꼭 왜 심판받는가 정확한 이유를 대세요. 여러분, 심판받는 것은 한 가지로 어떤 것입니까? 공통점이 있죠. 교만이에요, 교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고 심히 교만하도다. 그는 거민하고 거만하고 교만하도다. 분함도 들었고 그 자랑은 헛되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교만한 심판. 그러니까 심판받을 때는 반드시 교만하고 거만하고, 교만과 거만한 자는 반드시 분노함이 있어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한 자가 아니고 교만과 거만함이 있으면 반드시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분노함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모압이 심판을 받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심판을 받을까요? 하나님의 심판받는 모습, 그렇죠? 좋은 가지를 꺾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좋은 가지가 꺾여요. 여러분, 가지 나무는 전부 다 열매를 맺는 것이죠. 인생도 열매를 맺는 거예요. 나라도 열매를 맺는 거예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것은 다 열매를 기다리는 거예요. 열매를 바라보는 열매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가지가 꺾였다는 우리가 열매를 더 이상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죠. 여러분, 내 농작물에, 너 여름 농작물에 즐거운 소리가 그쳤습니다. 즐거운 기쁨의 기름진 밭이 떠났고 즐거운 소리 노래가 없어졌고 틀에는 포도 즙틀을 받을 사람이 없었고 이는 하나님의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습니다. 모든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심판에는요, 즐거움과 기쁨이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심판은 어떤 것입니까? 그렇죠. 모압이 그 산당에서 평안으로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가도록 기도할지라도 소용없다.
아무리 그런 종교적인 모든 행위도 그리고 구원을 위해서 어떻든 구해보려고 이방 신당에서 몸부림쳐 모든 것도 다 소용이 없습니다. 모압은 심판받습니다. 왜? 교만하고 거만하고 분노함이 그 속에 가득 찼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결론으로 말씀하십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해와 같이 3년 내에, 3년 내에 모압의 영화와 그 큰 무리가 능욕을 당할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것없이 되리라 하시다. 여러분, 어떤 도 소용없고 하나님은 이미 뜻을 정하셨어요. 근데 참 3년 내, 여러분 3년 내라는 이 말 속에는 돌아오면 회복, 돌았으면 회복이라는 3년을 왜 기다리고 계십니까? 참고 계십니까? 3년 안에, 이 기간에 너희가 심판받지 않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회복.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인생들의 삶 속에 기간들을, 여유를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어떤 것도 하나님이 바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기회를 주시고 돌아오면 회복이다. 돌아오면 회복이다. 돌아오면 축복이다. 돌아오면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궁극적으로 심판받는 것은 무엇입니까? 돌아오지 아니하기에. 여러분, 하나님의 놀란 음성 속에 때로 우리가 잘못된 그릇된 어긋난 길을 갈 때마다 아버지의 타는 안타까운 목소리가 우리 영혼 속에 들려져야 됩니다. 얘야, 돌아와라. 기한이 있어. 아직도 기한이 있어. 돌아오면 돼. 원목사와 성경 읽기 이사야 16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